속보입니다. 추경 50만원 지원금, 즉 부담경감 크레딧의 구체적인 가이드가 나왔습니다. 50만원을 어떻게 지원받고 어디에 쓸 수 있고 또 언제까지 써야 하는지 공문을 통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꼭 보시고요. 50만원 지원 받으십시오. 정보가 곧 돈입니다. 돈이 되는 정보, 여의도 정보맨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자, 여의도 정보맨의 장점 바로 들어갑니다. 자, 공문 하나를 여러분 보셔야 되는데요. 여기 보시면 소상공인 부담경감 크레딧 지원 사업, 그죠? 이게 50만원 이제는 크레딧 나오는 겁니다. 여기에 이 서비스를 운영할 카드사 모집 공고가 떴습니다. 이게 언제 떴냐면 오늘이 이렇게 떴죠. 그죠? 소상공인시장진흥공단. 이게 무슨 뜻이냐면 여러분께 이제 50만 원이 지급을 하는데 그 지원을 할, 운영을 할 이 카드사를 모집한다는 공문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보면 앞으로 여러분께 들어갈 이 50만 원의 크레딧이 어떤 형식으로 또 언제까지 지원할지가 다 나와 있는 거죠. 왜? 운영사를 뽑기 위해서는 그만한 정보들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는요, 이런 정보 기사도 못 찾습니다. 이 여의도 정보맨을 <laughs> 보셔야지만 알 수 있는, 미리 알 수 있는 것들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꼭 구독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중요하다고 말씀드린 거예요. 계속 구독하시라고. 자, 볼게요. 그래서 이 공문의 특징이 그렇습니다. 아, 운영사를 뽑으니까 거기에 정보들이 다 있대더라. 그래서 여기 보면은 참여 기관사를 아래와 같이 모집한다. 자, 그러면 사업 개요가 있습니다. 이제 부담경감 크레딧이죠. 이제 여러분께 50만 원을 지원하는 거. 자, 사업명이 나오고 있고요. 목적은 뭐라 그래요? 소상공인 경영비용 부담 완화를 위해 항목별 필요 비용의 자율적 사용이 가능한 부담경감 크레딧을 지원한다. 이게 이제 사업 목적이고, 자, 지원 방식이 나옵니다. 이거 별표 이제 5개. 자, 어떤 방식으로 여러분께 이제 50만 원을 받느냐. 이게 크레딧 형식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제가 이미 말씀드렸어요. 이거 분명히 카드 포인트로 들어갈 거다. 예, 역시나 맞습니다. 소상공인이 크레딧 카드. 그러니까 무슨 얘기예요? 여러분의 신용카드, 체크, 선불카드를 등록 또는 발급받아 등록 사용처에서 한도 내에 사용한다. 이게 지원 방식이에요. 무슨 뜻이냐? 이제 카드사를 모집하는 건데요. 이 카드사에서 여러분 이제는 여러분 쓰는 신용카드들 있죠. 그죠? 신용카드 있죠? 체크카드 있죠? 선불카드 있죠? 자, 여기에 크레딧을 제공할 겁니다. 이제 카드사들이. 그럼 내가 갖고 있는 이 카드사에 들어간 포인트를 가지고 공공요금에 쓸 수 있는 거고, 또는 여기 또는 새로 발급받을 수 있는 거죠. 또 새로 발급받아서 등록해서 사용처가 어디겠어요? 공공요금이야. 좀 이따 말씀드릴 거예요. 여기서 한도 내 50만 원 한도 내에서 쓸 수 있는 거죠. 자, 이런 방식으로 지원된다는 거예요. 공문에 나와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요 방법 이제 잘 체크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는 언제까지 써야 되느냐? 자, 요것도 나와 있습니다. 자, 사업 기간 이렇게 나와 있죠. 자, 올해까지. 여기 써져 있잖아요. 이게 사업 기간이 사업 공고일부터 그 다음에 사업 기간이 12월 31일까지다. 그러니까 여러분께서 50만 원을 지원받으면 올해까지는 쓰셔야 됩니다. 물론 사업 운영 상황에 따라서 사업기간 연장은 가능합니다. 하지만 현재까지로는 올해까지 여러분께서 다 쓰도록 되어 있다라는 거. 그리고 또 하나, 그거 언제부터 시작하냐 이거예요. <laughs> 언제부터 이게 나는 언제 받냐 이거죠. 우리 입장에서. 그죠? 자, 이걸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선정 일정 이렇게 나왔어요. 그러니까 운용사 선정 일정. 자, 모집 공고 오늘 나왔어요. 자, 카드사 모집 공고한다. 그럼 사업 설명회 한다. 접수 마감한다. 선정 통보. 이거는 중요한 게 아니에요. 예, 여러분 입장에서는 요게 중요한 거예요. 시스템 오픈이 언제다? 7월부터다. 그래서 제가 얼마 전에 공문 통해서 말씀드렸죠. 자, 이 부담경감 크레딧 언제부터 진행한다? 아, 7월 말부터 진행한다더라. 왜? 보니까 운영사 모집을 이렇게 하고 있네요. 자, 지원 절차 나오고 있는데요. 여러분께 어떻게 들어간다고요? 여기 나오죠? 포인트 충전. 제가 말씀드린 대로 그대로 가고 있죠? 그죠? 여러분께서 카드사, 여러분이 받고 있는 카드사, 그 카드사의 포인트 충전으로 들어갈 겁니다. 그죠? 아니면 카드 발급 또 새로 받을 수 있고요. 그러면 그거를 사용하는 거죠. 소상공인 분들이. 그죠? 예, 이런 형식으로 간다는 거예요. 이 지원 절차가. 그래서 이제 명확하게 나왔습니다. 아, 이런 형식으로 이 크레딧이 나한테 주어지는구나. 오케이, 나는 이제는 어떻게 활용할지는 내가 이제 안 거예요. 그럼 중요한 게 뭘까요? 어디에 쓸 수 있는 거죠. 공공 크레딧인데 그럼 공공요금 뭐에 쓸 수 있느냐? 요것도 공문에 나와 있습니다. 네, 그 내용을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모집 개요 이렇게 나오는데 요거는 이제 카드사 모집한다 그런 얘기예요. 여러분하고 상관없습니다. 신용카드사 형식으로 나오다 보니까 당연히 정부 입장에서는 이거를 운용할 회사가 필요하겠죠. 자, 그런 내용이에요. 자, 다수 선정 가능하다는 뜻은 뭐예요? 다양한 카드사에서 제공을 할 수 있도록 하겠다. 또 반대로 생각해보면은 만약에 여러분께서 현대카드를 가지고 있는데 아니면 뭐 BC카드를 가지고 있는데 그 카드사가 이거 지원 안 하면 그 카드사에서는 쓰질 못하는 거죠. 그럼 뭐 새로 발급 받아야 되는 불편함은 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얼마나 많은 카드사가 이 공공크레딧 지원 사업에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도록 신청을 하느냐. 그 대부분의 회사들이 좀 참여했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만약에 내가 갖고 있는 신용카드가 한 장인데 그 한 장의 카드사가 이거를 운영을 안 해. 그러면은 불편해지는 거죠. 예, 다른 카드를 발급받을 수밖에 없는 거죠. 왜? 포인트가 안 들어오니까. 그 얘기고요. 자, 여기서 나옵니다. 이제 참여기관 역할. 그러니까 우리 입장에서 보면 이걸 어떻게 써야 된다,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거죠. 자, 소상공인에 신청한 크레딧 카드, 신용, 체크, 선불카드를 등록 또는 발급하여 배송해줘야 된다. 이 카드사들이. 그러니까 우리 입장에서는 아, 신용, 체크, 선불카드를 갖고 있어야 되는구나. 내가 이미 갖고 있으면 자동으로 들어올 거고, 없으면 신청해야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자, 이 크레딧 결제 시스템 운용을 해야 되는데 신용카드 회사들이, 자 보세요. 이거 중요합니다. 별표 이거 5개. 소상공인에게 지급된 크레딧이 50만 원이죠. 50만 원 크레딧이 공과금, 자 여기 나오는 거야. 아, 공과금에 쓰는데 전기, 가스, 수도 요금. 아, 전기, 가스, 수도 요금. 여러분이 내는 사업을 하면서 여러분께서 지금 장사하고 있는 이 전기와 가스와 수도요금, 이 공과금, 이 공과금인데 전기, 가스, 수도라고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보험료예요. 그래서 이게 처음에 이제 추경 안에 본다 그러면 보험료 지원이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도대체 이 보험료가 뭐냐 이거예요. 그죠? 명확하게 나와 있죠. 4대 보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 내가 내는 이 4대 보험. 그게 뭐가 있어요? 건강보험료. 4대 보험은 건강보험료. 그 다음에 뭐가 있습니까? 고용보험료. 그 다음에 뭐가 있어요? 산업재해 받을 때, 재해 받을 때 보험료가 있잖아요. 이렇게 해서 이 4대 보험료를 낼 때 이 공공 크레딧을 쓸 수 있다는 거죠. 자, 앞에 보겠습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제가 처음에 이제는 추경 들어갔을 때 보험료를 이 50만원 크레딧으로 제공할 수 있다 했을 때 저는 이제는 건강보험료 그건 이해가 돼요. 건강보험료, 그 다음에 고용보험료, 산재 요거는 이해가 됐거든요. 근데 과연 국민연금도 이거로 내게끔 할까? 이런 어떤 생각이 있었거든요. 과연 국민연금도 이 50만원 공공 크레딧으로 낼 수 있도록 정부가 할까? 라는 생각이 있었는데, 일단 왜냐하면 4대 보험은요, 우리가 보통 여기 제가 이제 보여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요건 공공 사이트입니다. 4대 보험 정보연계센터라는 사이트인데, 보시면 이제 4대 보험료를 이제 정부는 어떻게 정의를 하고 있느냐, 이렇게 나오고 있죠. 예, 좀 내려가 볼까요? 4대 보험료는 이렇게 국민연금, 건강보험, 고용보험, 산재보험 이렇게 얘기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러면 국민연금도 포함된다는 얘기인데, 요거는 글쎄요, 이게 제가 봤을 때는 아마 확실하게 아마 이건 나와봐야 알 것 같습니다. 왜냐면 연금을 만약에 내게끔 한다라고 본다 그러면 좀 문제가 있을 여력이 분명히 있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공문에는 4대 보험료라고 되어 있긴 있는데, 여기에 보면 4대 보험료라고 되어 있긴 있는데, 이게 국민연금도 포함될지는 확실하게 이건 조금 공문이 확실하게 나와보면 다른 공문, 그러니까 이제는 소상공인 입장에서 나오는 공문이 분이 있을 거예요. 그거를 확실히 봐야지만 알 수 있다. 국민연금은. 왜?
국민연금 성격이 좀 다르거든요, 이게. 그래서 일단은 4대 보험료라고 되어 있지만, 왜냐면 제가 이 여정 채널의 특징은 팩트, 정말로 팩트만 제가 평론가로서 또 이렇게 말씀드리잖아요. 그래서 어그로 끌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리 말씀드린 거예요. 공문에는 일단 4대 보험료를 내게끔 되어 있지만 국민연금은 조금 더 지켜보자. 예, 바뀔 수 있으니까. 만약에 4개 준다 그러면 thank you. 40만 원 갖고 국민연금 내면 되니까. 근데 국민연금은 성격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과연 최종적으로 들어갈지는 좀 지켜보자. 그 얘기입니다. 아시겠죠? 이제 공문은 전기가스, 수도, 4대 보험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결제에서만 차감되도록. 그러니까 이외는 안 된다는 거죠. 이거 이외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결제에서만 차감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좀, 예, 그렇죠? 차감되도록 결제에서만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결제 가맹점 등록 관리해야 된다. 자, 이렇게 돼 있고, 이용자 대상 크레딧 배정, 사용 내역, 잔액 이런 것들을 확인할 수 있도록 해줘야 된다. 그래서 안내 메시지도 발송해 줘야 된다. 이게 반대로 얘기하면 우리한테 그렇게 온다는 거죠. 아, 내가 잔액도 확인할 수 있겠구나. 아, 사용 내역도 확인할 수 있겠구나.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크레딧 카드와 다른 결제 수단, 당연히 이제는 내가 신용카드니까 신용카드 결제해야 되겠죠. 복합 결제 지원해줘야 된다. 그러니까 크레딧 카드만 딸랑 오는 게 아니라 신용카드에서 이 크레딧을 쓸 수 있도록 기능이 복합적으로 있어야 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죠? 그 다음 여기 중요한 얘기 나옵니다. 사용기간 종료 후, 이게 뭐예요? 올해 말까지, 그죠? 12월 31일 종료 후에 사용 내용 및 잔여 크레딧 정산 후 반납. 무슨 뜻이에요 이게? 카드 회사 입장에서는 만약에 남아있으면 반납해야 다, 정부 쪽으로, 그 얘기고, 우리 입장에서 이걸 해석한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아, 남으면 회수당하는구나. 예, 50만원 내가 받았는데 연말까지 안 썼어. 그러면 뭐야 이거? 이거 회수당하는구나. 무조건 올해 말까지는 다 써야 되겠죠. 그래서 근데 50만원이 여러분 뭐 건강보험료, 뭐 국민연금, 근데 고용보험과 산재는 일반 소상공인분들은 거의 안 드셨을 거란 말이에요. 사실상. 왜냐하면 대상자가 3억 원 이하의 소상공인이다 보니까. 그럼 사실상 여러분 입장에서는 건강보험료와 국민연금일 텐데 50만 원 뭐 금방 몇 달 있으면 금방 나가잖아요. 그래서 제가 뭐 안 남을 것 같지만 일단 남으면 반납된다는 거, 요렇게 이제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요것도 잘 체크해야 될 포인트예요. 그 다음에 요건 쭉 넘어가겠습니다. 쭉 넘어가고 이렇게 해서 이제는 공문이 끝나네요. 예, 그래서 제가 이렇게 해서 딱 끝나요. 예, 공문이. 그래서 우리가 정말 지금 중요한 걸 알아본 겁니다. 아, 운영사를 뽑는 공문인데 여기에 이제는 이 크레딧이 어떤 형식으로 운영되고 언제까지 되고 이게 언제 시작하는지를 우리가 다 알 수 있었어요. 그렇죠? 이렇게 해서 제가 공문을 보여드린 겁니다.
그래서 미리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야. 아, 이런 형식으로 나한테 지급이 되고, 아, 이렇게 써야 되는구나를 우리가 알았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여정 채널 구독 안 하신 분들 너무 많으세요. 예. 구독하셔야지만 이런 정보를 매일매일, 아니 뉴스 보면 나옵니까? 이런 정보? 안 나오잖아요. 예. 저는 전해드리죠. 왜? 우리 여정 가족님들이나 소상공인 자영업자, 특고 프리랜서 분들에 대한 관심이 너무 많고 제가 사랑하잖아요. 그러니까 매일 본다고. 여러분을 대신해서. 여러분의 경제 비서니까. <laughs> 그래서 여러분 지금 구독하셔서, 지금 너무 중요하다 그랬잖아요. 제가. 이게 대선 시즌이고 정책 막 나오죠. 안 보면 손해라서 제가 안타까워서 그렇습니다. 예. 이게 여러분 그 추경 때, 지난 예전 추경 때 정말로 많은 분들이 이제 구독했던 이유가, 아니 정보를 찾아볼 수가 없는 거예요. 돈은 정부가 주겠다 그러는데 뭐 언론사에서도 안 나오죠. 누가 알려주는 사람도 없죠. 뭘 알려준다는 사람 있으면 다 사짜 느낌이 나죠. <laughs> 예, 그러니까 이제 믿을 수가 없는 거지. 그래서 이제는 그 당시에 엄청나게 보셨죠. 마찬가지예요. 지금도 똑같아요. 그때 안 보신 분들 나중에 구독하시고 나서 왜 이제 알았을까요? 막 그러셨거든요. 예, 왜 그때 못 봐서 지원금 못 받았을까요? 막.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거예요. 이게 그 대선 끝나고 한두 달 후에 구독을 취소하든지 그때 가서 취소하시고요. 예, 일단은 지금 너무 중요하니까 정보를 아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이런 정보 오늘 나왔잖아요. 오늘. 예? 그래서 꼭 지원금 받으시라는 얘기예요. 제가 너무 안타까워서 그렇습니다. 또 못 받는 분들 꽤 있을 거예요. 또 몰라갖고. 아시겠죠? 자, 오늘 정보 여기까지입니다. 자, 우리 여정 가족님들만 남아 계십시오. 우리 인사하고 마무리 짓겠습니다. 자, 오늘이 5월 14일 수요일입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 어떻게 보내시고 계시고 어떻게 지내셨습니까? 마찬가지로 저 오늘 또 열심히 또 생활했죠. 오늘 강남에서 또 방송이 있어서 이제 강남 갔다 오고 여의도에 또 방송이 있어서 하고요. 강의도 하고요. 또한 저도 이제 공부를 게을리할 수가 없어서 이제는 공부도 하고요. 그러면서 이렇게 하루가 지낸 것 같습니다. 여러분 항상 여러분 경제 비서입니다. 여러분인 장사 아니면 여러분 사업 열심히 하십시오. 나머지 오늘처럼 여러분이 알아야 될 정보들, 지원금 받아야 될 것들 빠짐없이 알려드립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의 일에 최선을 다하시고요. 이런 정보들 찾아다닐 필요 없습니다. 여의도 정보맨 구독 이미 하고 계시죠? 우리 여정가족님들. 그러니까 보시기만 하면 되는 거야. 제가 알아서 다 큐레이션 해드리니까, 모아서 다 드리니까 편하죠. 그래서 여러분께 정말로 도움되는 정보 드릴 수 있도록 매일매일 노력하겠습니다. 믿을만 하니까 뭐 TV 나오는 사람인데 뭐 그죠? 이상한 사람 아닌 거 우리 여정 가족님들 아시니까. 근데 이제 구독 안 하신 분들 잘 모르셔갖고, 예. 항상 여러분의 경제 비서가 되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힘차게 외쳐봅니다. 좋은 말 했을 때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긍정적인 마인드와 긍정적인 이야기를 해야 그대로 이루어집니다. 예, 상황 좋지 않죠. 환경 좋지 않아요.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막 못 살겠다, 뭐 힘들다 이러면 더 힘들어져, 더 힘들어져. 마음도 안 좋아지고. 그러니까 항상 우리는 긍정적인 말을 하고, 잘 된다, 잘 된다. 아, 우린 성공한다, 행복하다. 분명히 우리는 잘 된다. 그럴 때 좋은 일이 분명히 또 일어난다는 거 여러분 아시죠? 항상 그런 분들만 우린 모여 있으니까. 자, 오늘도 외쳐보겠습니다. 자, 오늘도 내일도 우리에게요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오늘도 내일도 우리에게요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오늘도 내일도 우리에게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여기까지 여의도 정보맨 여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